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에이, 기마리. 어? 완벽해요. 너무 깔끔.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시안 모으니까 감질맛 나네. 왜 이래? 잭스야 왜 이래? 어? 어? 아, 야, 우리 하나 또 못 땄어?
적을
땄다. 그렇지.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주고 징크스까지. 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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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스. 따 너무 갔어. 빼봐 빼봐. 오, 잠깐만, 얘네 쓰레 집 간 거 같아. 오리아나 어서와요. <laughs> 뭐야 이건. 쓰레쉬도 어서오고. 자, 일로. 아, 까비. 하지만 이건 무빙을 제한한 궁이었다는 거. 안 맞춰도 되죠? 테러 차단 궁이죠? 아이, 좀 비켜 씨발. 니네 졌어. 킬스코어 지금 봤네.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놈들 이거. 어? 그래, 징크 3코어 나왔어? 뭐 어쩔 건데 근데. 어? 비켜 씨발.
포탑을
비키라고. 오케이, 진짜 비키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리아나 궁 조심해야 되는데. 오리아나는 항상 원딜을 노리거든. poking 존나 때려 그냥. 어? 하하, 드리블. 수호야, 그걸 니가 걸리냐? 아니, 너무 뻔해. 애들이 하는 게 느려요. 뭔가 진짜 사륜안을 개안하면 이런 기분일라나 싶은 정도로 다 보여요. 뭘 할지 뻔해. 야, 오리아나가 날 쳐다보고 있는 게 느껴져. 아유, 고맙습니다. 오! 오, 너무 시원해. 원딜 이럴 때 타워를 깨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진짜 구질구질하네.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씨발년아! 개겨 자꾸. 까불지 마.
아하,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유쾌한 척 하죠, 애써. 초조하면서. 화가 마구마구 나지 지금. 어? 아, 씨발 원딜 유저한테 져야 돼? 안 빼? 어? 야, 이 개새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아, 불, 씨발! 불 오빠 좆대네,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불용! 땅바닥에 또 이거 떨어진 거 먹어서 이도 빨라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요네야. 아이고, 이제. 이런 미친 새끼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빼주고, 너 이거 빠졌지? 뒤져, 이 새끼야! 비켜, 이 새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망나니 컷.
포탑을
잭스 다운! <clears throat> 아니, 뭔 top user가 숟가락한테 발리냐고요? 저는 그냥 그게 아니잖아요. 뭐야. 밀어주고. 일로 와, 이 개새끼야!
학살 중입니다.
잡아, 잡아. 어? 아! 야, 제리야! 어? 아, 이거 룰루가 없구나. 뭐야, 이 새끼. 잭스 이 새끼 도망갔네. 아유, 씨발년 콧쭈 떼라, 이 새끼야. 어? 씨발 탑솔러가 도망을 가네. 잡아볼까, 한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잠깐만. 어? 아, 씨발, 야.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끌고 갈라 했는데 안 되네, 이게. 아, 그냥 신드라 잡을 걸 그랬나? 아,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프를 너무 당했어, 이거. 아니, 근데 얘네 이상하게 여기를 안 막으러 가. 원래 막으러 가야 되는데 다 일로 오네.
포탑
아, 이걸 싸우면 안 되는데? 밀어, 일단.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적을
뒤졌죠? 일로 와, 유미. 씨발년아. 이리 와, 귀여운 녀석. 응? 응? <laughs> 아, 찢어 죽이기. Cut down! 유미 다운! <laughs>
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모르겠네. 저거 이게 물지 오빠 마지막에 정말 새끈파끈 우디를 방풀 쳐하고 처발리는 거? 아니 이렇게 여기 여자가 많냐? 여기 티어 때? 어? 여자야? <laughs> 나갔네? 우디르 이 새끼야 방풀하지 마. 나갔네 우디르도. 아.
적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야! 후! 시에리 타임! 오케이, 먼저 부셨고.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서스 개병신이네. 안 빼네. 보여줬는데도. 왜 안 빼는 거야? 아니, 왜 안 빼지? 야, 아리야, 그걸 텔 탄다고? 뭐야, 이거 뭐야? 어어? 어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풀 냈었지? 근데 할만해. 아, 잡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 맞았는데, 슬로우, 씨발. 아, 아, 나서스 쟤 뭔 짓 한 거야? 아니, 쟤 전력 풀어가지고 어그로 핑퐁 한 거야? 아니, 아, 이거 안 돼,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이러면 안 돼. 못 가, 못 가. 아니, 야, 얘 근데 너무 이상하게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어어, 잡았네? 인정할게. 살아가면 진짜 내가 인정할게, 너. 와! 아니, 이 새끼 뭐야? 아니, 이거 위에서부터 이거 미친 플레이 계속 하는데요? top은 근데 저렇게 해야, 저게 잘하는 거야. top은 드리블 하는 애들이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빼봐, 빼봐, 빼봐. 예, backdoor 하는데? 야, 뺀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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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싸워주지 마, 싸워주지 마. 자, 다시 바론, 다시 바론, 다시 바론. 가자! 이렇게 해야지. 이게 top도 좋아하거든, 이런 운영을. 타코 어딨냐? 잠깐만. 아, 이거 빼줄 것 같다. 잠깐만. 야, 강타, 강타! 아! 됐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안 죽네. 아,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잡았지?
적을 처치.
나만 딜하니까 딜이 안 나오네. 근데 우리가 바론 제스처를 안 하면 나서스가 그냥 뒤져버려가지고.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마타 야미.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터쳐주고요, 샤코. 어우, 쉣. 야, 한번 정비를 해야겠는데? 정비. 정비, 이 새끼야, 정비! 아, 내 죽을 것 같은데? 카이사 W 맞고? 아니구나, 카이사 밑에 갔구나. 맞아? 아니, 이게 무식한 새끼를 봤나? 어? 잠깐만, 얘들아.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제리타이! 씨발년아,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프지? 아우, 찔겨, 새끼.
트리플
사코 제리야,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사코부터 확 세지네. 진짜 신기한 캐릭이야, 님들. 그죠? 분명 3코어까지는 딜 그냥 저냥 나왔는데 갑자기 이게 미친놈이 됐어. 자, 니들이 어쩔 수 있지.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카이사 집 가야지. 아, 짭이네. 두 마리씩 나와요. 빅토르 한 개가 있어요. 빅토르 불러도 없어, 심지어. 그래서 나서스의 backdoor에 진심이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좀 비켜! 얘네 졌어! 아, 샤코 씨발아, 꺼지라고. 아, 얘네 존나 구질구질해. 저항이 거세. 뭐야, 저 싸우는데? 어? 나서스 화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너 짭 아니었어?
전장의 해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천천히, 천천히. 빅토르 씨발아, 나오라고. 나오라고!
파괴했습니다.
꺼지라고! 꺼지라고, 너도! 아! 캐리. 아, 새끼들 구질구질하네. 어? 너 뭐하니, 이제야?
퍼스트 블러드.
그렇지. 아, 이 병신. <laughs>
Double kill.
울만해 보는데 얘 왜 이렇게 역겨워. 양아방송 청하네? 죄송합니다. 제가 롤 못해가지고 빨리 올라갈게요. 오! 아우, 야미 끝까지 딜하네, 독한 년. 오, 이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야, 이거 좀 잘하는데? 아, 전판에 닉네임 매드라이프네? 찐인가? 뭐야? 어? 아! 안 맞아줘, 이즈리얼! <laughs> 애쉬 정신 나갔는데? 뭐야, 아, 진화가 안 됐네. 너무 빨리 사서? 아니, 좀 미안한데, 이건? 애쉬야, 미안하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나의 버뮤다 삼각 딜이? 아, 진짜 실패했다. 아. 두두두 애쉬 안 오니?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아, 킬초. 맛있게 드세요. 진짜 잔인하다. 근데 이건 너무. 이? 아! <laughs> 뭐라고 기분이가 좋지? 약자를 패면 기분이 좋아짐. 아휴, 근데 전 어쩔 수가 없어요. 전 항상 약자들만 패왔으니까 bottom 라인전에서. 저는 오히려 강자들이랑 하면 좋아해요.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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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아, 지루해. 서렌 좀 안 해주나? 15분 됐는데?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키우리 키우리. 이주는 도대체 무슨 기분일까? 좀 미안하네. 나도 근데 저 기분을 느껴보고 싶어요. 진짜 거대한 벽이라는 거에 한번 부딪혀보고 싶어요. 아, 나는 뭐 진짜 그런 적이 없어. 이것도 좀 패볼까? 아유, 나와 임마.
날뛰고 있습니다.
말랑말랑하네. 착, 숑, 어. 자, 바로 들어가자. 서렌 나오자. 그렇지. 아, 파이크 잘한다. 캐리. 파이크 진짜 깔끔하네. 싸우진 않을까 좀 걱정이네요. 저 때문에. 이게 또 그거의 긍정적인 영향력이죠. 워워워. 그만.
그만해, 클레드야. 애쉬가 뭐라고 했을까 궁금하네. 근데 이미 나갔어. 어, 그래, 애쉬 피셜. 그럴 수 있지. 그랬을 수도 있지. Carry, carry, carry! 10 carry!